요즘 세상에는 한 우물 파지 않아도 된다고, 여러 우물 파도 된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제가 되게 이해가 안 됐어요. 그래서
N잡을 했던 이유, 그러니까 N잡러로서 난 살아야겠다 이렇게 느꼈던 계기가 있을까요?
아, 제가 어, 알게 된 친구가 한 명 있는데요. 그 친구가 이제 저한테 그런 얘기를 해, 해주더라고요. 제가 헤드헌터 하면서 완전 폭망했을 때가 있었어요. 그때 제가 칠 개월 동안 전체 칠 개월 총 합해서 구십사만 원을 벌었단 말이에요. 한 달에 구십사만 원이 아니라 칠 개월 통 합쳐서 구십사만 원 받았었어요. 완전 망한 거죠. 쿠팡 잘 다니다가 <laughs> 뭔가 내가 호기롭게 새로 탁 시작해야겠다 했는데 너무 나이도 어린 상태에서 헤드헌터 일에 대해서 잘 모르는데 이제 월급은 빵원이고 인센티브로만 가져가는 백 퍼센트 그런 대로 이제 갔는데, 아, 그때 제가 되게 약간 망해가지고 굉장히 힘들어하고 좀 있었을 때 친구가 저한테 요즘 세상에는 한 우물 파지 않아도 된다고, 여러 우물 파도 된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제가 되게 이해가 안 됐어요. 그래서 한 우물 파야지 왜 여러 우물 파도 돼? 이렇게 물어봤더니 되게 그 선구안을 가지고 있던 그 친구가, 그 친구 군인이었는데도 되게 선구안을 가진 친구가 이제 얘기를 해주기를, 요즘 이제 너무 다 빨리 변하니까 이게 언제 망할지 모르고 열 개를 우-, 우물을 파놓으면은 여기서 망해도 여기서 벌 수도 있고 <laughs> 여기서 망해도 여기서 벌 수도 있고 막 그렇다 보니까 여러 우물을 파도 괜찮다는 어떤 논리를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어, 일단 그때 한번 머리가 깨졌고, 아, 그렇게 생각할 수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고, 지금이야 이제 N잡이라는 말이 생겨서 막 N잡러 막 이렇게 하는데, 저 원래 N잡러라는 말이 생기기 전부터 N잡을 원래 하고 있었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원래는 진짜 무시를 많이 받았었어요. 근데 지금 와서 갑자기 이제 N잡에 대해서 되게 막 이렇게 좋게 생각을 해주셔서 저는 감사한데 약간 어리둥절하기도 하죠. 왜냐하면 엄청 무시를 받았었고, 어, 취업 컨설턴트를 하면서 강연 에이전시를 하면서 유튜브 크리에이터를 하면서 뭐 여러 가지를 하다 보니까 명함이 매번 어떤 장소가 그 장소에는 어떤 거라고 했을 때 제일 환영을 받을까?
음,
라고 해서 명함을 계속 바꾸면서 가져가기도 했는데, 나중에 이제 명함 그렇게 한 것도 어, 너무 머리 복잡하니까 명함 하나에 제 직업을 다 적어놨어요. 해시태그로 해서 커리어 코치, 강연 에이전시 대표, MCN, 막 크리에이터 막 이렇게 다 써서 한 가지 명함으로 해서 했는데, 사실 제가 막 N잡을 해야지 이러면서 한 건 아니고 그냥 저는 하다 보니까, 강사를 하다 보니까 이제 내 몸뚱아리가 한 명인데, <laughs> 한 개인데. 근데 이제 나는 강의를 하고 있으면 제가 그 시간 동안에는 전 다른 걸로 돈을 못 번단 말이에요. 제가 여기 있으니까. 이 시공간에 있잖아요. 근데 제가 이제 되게 아까운 거예요. 그게 너무. 아, 나는 지금 이, 왜 이걸로밖에 돈을 못 벌지? 내가 이 시간에 막 손오공인가? 막 그 어떤 거 하면 이렇게 머리 훅 이렇게 불면 막 여러 명이 나타나서 막 그런 생각을 막 이상한 생각을 하면서, 어, 이 시간에 나 말고 나랑 비슷한 사람들이 계속 같이 일을 해주면은 그분들도 일해서 돈을 벌 수 있고 나도 벌 수 있는데 내가 왜 이런 사업 구조를 만들어내지 못하지? 막 이런 생각을 하면서 약간 강연 에이전시가 그런 이상한 머리카락 막 이런 <laughs> 거 생각하면서 좀 생각해서 아 그래 어차피 나한테는 지금 강의가 되게 많이 들어오고 한 달에 강의가 꽉 차 있어서 더 이상 강의를 받을 수도 없고 그 못 받는 강의는 날라가서 커트되는데 이 커트되는 강의들을 또 강의가 없어서 또 강의를 하고 싶어하는 분들, 강의에 목말라 있는 이런 분들에게 또 이거를 샘물처럼 공급을 해드리면 윈윈윈 아닌가 막 이런 생각을 했는데 사실은 좋은 사업이라는 건 이렇게 윈윈윈이었을 때 되게 좋잖아요. 그래서 어 그러면은 내가 강사니까 어 이거 그 너무 본능적으로 자연스럽게 한 것 같아요. 사업화를. 노동에서 사업으로 넘어간 게 내가 N잡을 해야지 야! 이래서 한 게 아니라 아 그냥 너무 자연스럽게 시작을 해서 강연 에이전시 했는데 어 재밌고 진짜 처음에는 막 십만 원에 막 이만 원대기로 시작했어요. <laughs> 거의 제 뭐 인건비도 안 나오는 정도로. 근데 내가 이렇게 작게 바닥부터 시작해서 계속 하다 보면 언젠가 되게 이렇게 점점 좋게 되지 않을까 이런 어떤 생각으로 그냥 했더니 진짜 나중에는 대한민국의 모든 탑 명사님들을 다 모시고 강연 에이전시를 하고 매니지먼트 할 수 있었고 사실 김미경 학장님도 그렇게 해서 만나게 된 인연이었는데 거기서 또 <laughs> 만나 뵙게 된 인연으로 또 제가 엔케이와이에서도 강의를 하게 되고 이런 것들이 그냥 제가 만약에 쫄보로 아, 넌 어차피 해도 안 될 거야 이러면서 이번 생 망했어 막 이러면서 이렇게 되게 회의적이거나 패배주의 같은 생각을 갖고 있었으면 전 아무것도 못했을 것 같아요.
첫 N잡 아이템, 그러니까 이제 뭐 쿠팡 뭐 아까 얘기했던 그 광고 대행사 이런 거 다 빼고, 그러니까 아예 순수하게 첫 N잡을 했을 때 그때 첫 N잡 아이템이 어떤 걸 잡았고 그것을 했던 이유가 뭐였어요?
음.
그러면?
아, 그러니까 아까, 아까 제가 대략적으로 말씀드렸을 때 뭐 취업 컨설턴트 하다가 대입 컨설턴트로 확장하고 그러다 이제 강연 에이전시로 확장하고 이랬을 때 어떻게 보면 다 교육 느낌이잖아요. 뭐 취업, 진로, 뭐 강사 막 이런 느낌인데 약간 좀 다른 방향으로 갔던 게 유튜브 크리에이터였거든요. 근데 유튜브 크리에이터는 처음에 제가 이제 취업 여신 막 이런 거를 할까 <laughs> 생각을 했었고 많은 광고 대행사의 피알 담당자분들이 어 너무 좋다. 취업 여신 짱이다 막 이랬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구글 코리아 막 방문해가지고 막 또 배우러 갔을 때 피알 담당자님들이 진짜 그거 꼭 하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는데 제가 안 한 이유는 제가 그렇게 제 네이밍을 설정하게 되면 평생 동안 취업에 대한 얘기만 하고 그래야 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조금 더 넓게 잡아볼까 이러면서 이제 라이프스타일 크리에이터라는 그런 일을 해보고 싶다. 전 어차피 되게 신변잡기에 대한 관심이 많고 요즘 말로는 라이프스타일이라고 하는 것 같은데 그런 거에 되게 관심이 많으니까 다양한 뭐 리뷰도 하고 뭐 토크도 하고 뭐 이러면서 소통하고 이렇게 하고 싶어서 그동안 했던 뭐 취업 진로에만 국한된 거, 교육에만 국한된 것보다는 조금 파격적인 거죠, 크리에이터는. 그래서 크리에이터를 하면서 제가 그때 또 큰 그림을 그렸어요, 미리. <laughs> 그때 이제 제가 온오프믹스라는 사이트에서 막 유튜브로 월 천만 원 벌기 막 이런 주제의 강의가 있는 거예요. 만 원을 내고 갔어요, 제가. <laughs> 그때 이제 직접 그 강남역의 스터디룸에 가서 이제 딱 공부를 하면서 그 이제 강의를 해주시는 선생님이 근데 본인을 유튜브 컨설턴트라고 소개를 해주셨는데, 근데 사실 요즘에는 유튜브 컨설턴트가 되게 많지만 옛날에는 그런 직업을 처음 들어봤어요. 오, 세상에 취업 컨설턴트는 있어도 유튜브 컨설턴트라는 직업이 있다니, 오, 신박한데? 이러면서 제가 원래는 이제 학생들을 약간 꿈쟁이 선생님으로서 학생들의 꿈을 찾기 위해서 도와주고자 하는 정말 이런 순수한 의도, 이 자본주의 사회 속에서 이 순수한 의도를 가지고 제가 원래 진로 컨설턴트 이런 직업을 찾아보다가 아직 우리나라에는 진로 컨설팅이라는 그런 사업이 많이 없더라고요. 그런 회사도 많이 없어서 그래서 제가 취업 컨설턴트로 시작을 했던 건데, 어, 유튜브 컨설턴트를 하면은 어떻게 보면 유튜브는 진짜 사람들의 좀 자아 실현이나 꿈을 찾아줄 수 있는 그런 컨설턴트 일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유튜브를 시작하기도 전에 이미 유튜브 컨설턴트라는 큰 그림을 <laughs> 그리고 <laughs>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지금 유튜브 컨설팅을 하고 있고 많은 기업과 그리고 한국관광공사에서도 공식적으로 유튜브 컨설턴트로 활동하고 있습니다.